자, 오늘은 정말 중요한 공을 일관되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사실 골프공은 굉장히 이 아래 바닥에 위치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누가 이 골프 클럽, 이렇게 들었던 골프 클럽의 헤드를 바닥으로 잘 떨어뜨려서 공에다가 헤드를 맞추느냐, 그 싸움이에요. 자, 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할 때 들리게 되죠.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힘을 줘서 그런 경우도 있고, 몸이 이제 펴지고 여러 가지 문제로 일어나기 때문에 아래에다 떨어뜨려 줘야 되는데 반대로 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몸이 들리게 되면 이렇게 헤드가 열리게 되고 여러 가지 미스샷으로 연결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관된 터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엉덩이가 뒤로 잘 빠져져 있어야 돼요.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져져 있으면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기 때문에 상체가 앞으로 쏟아져 있으면 골프 클럽도 잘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다운스윙을 할 때 혹은 백스윙을 할 때 이 엉덩이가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면 상체는 자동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이 일어나고 내가 일어난 만큼 팔을 억지로 펴서 칠 수밖에 없어요. 그렇게 되면 자동으로 자꾸 손으로 치는 습관으로 이어지는 거죠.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엉덩이만 뒤에다 잘 뺄 수 있는 습관을 들여줘도 굉장히 편하게 공을 맞출 수 있는 습관을 들일 수가 있는 거예요. 연습장에 가셔서 너무 세게 치지 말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, 뒤로 쭉 뺀 상태에서 몸이 돌고 팔이 올라가는 이런 연습을 많이 해보는 거예요. 백스윙을 쭉 하고 일어나기 전에 헤드를 툭 떨어뜨리는 거죠. 툭, 툭. 물론 이렇게 일어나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이 자세가 어색하고 생소할 거예요. 그래도 계속 하체를 뒤로 빼는 습관을 들여줘야 정확도가 좋아질 수가 있어요. 특히 이런 아이언 같은 클럽은 바닥으로 찍어치는 클럽이기 때문에 몸의 이 척추 각도가 들리는 순간 정확도가 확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엉덩이 뒤로 뺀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엉덩이는 뒤로, 팔은 위로 가는 거예요. 엉덩이와 팔이 멀어져야 돼요. 하체가 뒤에 있는 상태에서 투, 뒤에 있는 상태에서 투. 연습장을 가셔서 바로 세게 풀스윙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프 스윙으로 엉덩이 뒤로 빼고 숙여진 상태에서 떨어뜨리고, 숙여진 상태에서 떨어뜨리고, 이렇게 그냥 공을 툭툭 십 분만 치더라도 굉장히 습관 자체가 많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. 확실하게 숙여진 상태에서 툭 헤드만 떨어뜨리는 거예요.